안녕 친구들, 데니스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배우게 되는 거는 지난번에도 알려줬지만은 I로 시작하는 단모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I로 시작하는 단모음 중에서도 우리가 보게 될 것은, 오늘부터 보게 될 것은 I G, 자, I G, I N 이런 친구들이에요. 자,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A에 대해서 배워봤지만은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친구, 어, 가운데가 아니라 왼쪽에 있는 이 친구 I, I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을지 모르겠지만 I는 무슨 발음이라고 했었나요? 맞아요. I는 E, E 발음이라고 했어요. 여기도 E 미리 써줄게요. 자, 그러면은 G는 무슨 발음이라고 했었죠? 맞아요. G는 기역 발음이라고 했었어요. N은 무슨 발음이라고 했었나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자, N은 N, N, N. 맞아요. 니은 발음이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여기에 미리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여기도 미리 이렇게 써볼게요. 미리 쓰면은 아, 이따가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그쵸? 자, 여기까지 문제없이 자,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첫 번째 단어 파란 색깔, 초록 색깔. 자, 여기 P, P 보이시죠? P는 무슨 발음이라고 했었죠? P는 P, 그래서 pig. J는 지읒, 그래서 jig. F는 뭐죠? 발음이 새는 피읍이죠. 자, 그래서 fig. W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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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래서 wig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옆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옆에 P는 P, pin. F는 fin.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두 개의 단어가 이렇게 각각 다르죠? 음, 각각 다른데 이 pin이라고 하는 거랑 fin이라고 하는 거랑 발음이 엄연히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B는 bin, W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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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래서 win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뜻을 하나씩 써주도록 할 텐데 여러분 음, 뜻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같이. 첫 번째 pig, 이거는 돼지. 그 다음에 jig, 이거는 음, 지그 춤곡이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음, 이거는 이제 아일랜드의 그 지그를 뜻하는 거예요. 아일랜드 친구들 이렇게 춤출 때. 음. 자, 그 다음에 fig. 자, fig 무화과라는 뜻이죠. 무화과. 응? 음. 자, 그 다음에 wig, wig. 자, wig 이거는 가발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 가보도록 할게요. 옆에 이제 pin, pin. 자, 이거는 어, 장식용 핀, 핀을 이렇게 이렇게 생긴 핀 있죠? 그 옷핀, 옷핀이라고 할 때 그 핀 아나요? 그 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뜻도 핀이에요. 어, 왜 안 써져? 어? 왜 안 써지지? 뭐가 문제지? 어, 왜 안 써지지? 이상하다. 자, 그래서 어, 한번 그냥 선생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Pin, fin, 그 다음에 어, bin, bin, 그 다음에 win, win. 자, fin 이거는 지느러미라는 뜻이고, bin 이거는 쓰레기통. 자, win 이거는 이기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 친구들도 발음 꼭 한번 저기 해보고 단어 뜻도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어, 페이지로 가서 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 지금 보게 되는 이 친구들은 몇 쪽이냐? 십칠 쪽이네요. 자, 십칠 쪽 한번 볼게요. 자, 십칠 쪽도 마찬가지로 I랑 T, I랑 D, I랑 X. 자, I는 E 발음, T는 T. 그래서 it. I는 E, D는 D.
그리고 마지막 I는 E, 그 다음에 X는 뭐라고 했었죠? 맞아요. 기역 시옷이라고 했죠? 그래서 기역은 여기다가 쓰고 시옷은 옆에다가 쓸 거예요. 그래서 S 이렇게 되는 거예요. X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볼게요. 이거는 H는 히읗, 그래서 hit. F는 발음이 새는 피읍이어서 fit. K는 크 발음이기 때문에 kit. S는 시옷이기 때문에 sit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K는 크 발음이기 때문에 kid. L은 리을 발음이기 때문에 lid. 자, 그 다음에 S는 시옷 발음이기 때문에 six. 그 다음에 F는 발음이 새는 피읍 발음이기 때문에 fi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없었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이제 각각의 뜻을 선생님이 한번 써주도록 할 테니 여러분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it, hit 이거는 때리다. Fit, 음, fit 맞다. 음, kit, kit. 자, 이거는 어, 뭐라고 쓰면 좋을까? 세트? 무슨 세트라고 하는 게 좋으려나? 음, 그치. 그래서 세트. 자, sit. 이거는 앉다. 자, kid. 어린이. 그 다음에 lid. lid. 이거는 뚜껑. 자, six. 이거는 육. 어. 그 다음에 fix. 이거는 고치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각각의 발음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Ig, in.
I says I, I, I. I, G, ig. Let's learn words in the ig family. Ig, ig, Ig. Ig, pig. J, ig, jig. F, ig, fig. W, ig, wig. I, N, in. Let's learn words in the in family. In, in, in. P, in, pin. F, in, thin. B, in, bin. W, in, win.
자, 여기까지 잘 읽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들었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거는 무엇이냐. 여기 it 이 단어, 그리고 id 이 단어.
It, id, x.
I says I, I, id. It, it. Let's learn words in the it family. It, it, it. It, hit. F, it, fit. K, it, kit. S, it, sit. I, d, id. Let's learn words in the id family. Id, id, id. K, id, kid. L, id, lid. X, X. Let's learn words in the X family. X, X, X. S, X, six. F, X, fix. Let's read the words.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선생님한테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줄 건데, 각각의 단어와 발음법 그리고 뜻까지 다섯 번씩 써가지고 숙제로 보내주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친구들까지 한 다음에 우리가 사실상은 이제 책 십팔 쪽, 십구 쪽, 그리고 십사 쪽, 십오 쪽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은 이 부분은 저기 큐알코드가 있어요. 맨 위에 책 맨 위에 보면은 그 큐알코드가 있는데, 그 큐알코드 혹은 씨디를 들어서 하면 되지만은 여기는 일단은 건너뛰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거 말고도 여러분 숙제로 내줄 건데 뭐냐면은, 자, 워크북, 워크북을 한번 가볼 거예요. 워크북을 책 사 쪽, 워크북 사 쪽부터 지금 십삼 쪽까지 자, 십삼 쪽까지의 내용을 완성해서 어, 선생님한테 저기 보내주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또 어, 단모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안녕!